리차드. 그 남자의 성공의 역사가 시작된다. 리차드. 성공 비즈니스의 시작.
정통의 길을 간다. 리갈 금강제화.
영애지를 고를 땐 일곱 걸음 걸어보고 선택하세요.
하나, 둘, 부드러운 감촉을 느끼고, 셋, 넷, 옆모습 보고 디자인 보고, 다섯, 여섯, 작고 예쁘게 보일까. 일곱에 내 옷과 어울리는 거울을 보면, 오!
이걸로 주세요.
영애지.
에스콰이어 잉글랜드 옥스퍼드. 고급 가죽의 숨결이 느껴진다. 영국 클래식 감각의 정통 신사화 잉글랜드 옥스퍼드. 잉글랜드 옥스퍼드.
크리스찬 디올의 감각, 새로운 에스콰이어. 촉촉한 구라파의 봄이 패션으로 느껴온다. 칼라에서, 소재에서, 디자인에서. 크리스찬 디올의 감각.
포트폴리오. 에스콰이어 포트폴리오.
We're all going on a summer holiday. No more working for.
말해 뭔데. 지금 이대로가 좋다. 말해 뭔데.
이 가을 구두 패션가의 새바람이 불어온다. 벨칸토 메두사 3 바이.
한 가지만으론 만족할 수 없다.
두 가지 소재, 두 가지 칼라, 개성대로 변하는 두 가지 기능. 소재, 칼라, 기능. 이것이 메두사 3 바이. 선, 면, 색의 조화. 85 엘칸토 구두 패션 아르누보.
대담한 선의 유혹.
다양한 면의 구성.
새로운 세계 예술 아르누보.
선, 면, 색의 조화. 아르누보.
모두의 시선이 내게 머문다.
새로워진 모습으로 다가온다. 엑스랑스. 대담한 색조. 멋지게 표현하고 자유롭게 연출한다. 엑스랑스. 엑스랑스와 함께라면 자신감이 생긴다. 구두 패션의 새바람 엑스랑스. 라이프 제화.